이제 사십사 센티미터인데 놓다 보면은 높이를 모르시고 바로 넣으실 거 아니에요.
예.
넣고 이제 뚜껑을 닫으려고 보시면 이게 안 닫히죠, 당연히 안 닫히는데 그럴 때는 힘을 줘서 그냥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짐을 옆으로 좀 펼쳐 놓으시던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안 다쳐요. 예. 예. 음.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쪽에 물건들이 많이 있으면 안 닫혀요, 참고로.
음. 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 그렇죠. 짐을 조금 옆으로 이렇게 좀 펼쳐 놓고, 근데 이제 짐 실는 것도 몇 번 실어, 실어 보다 하시면은 대충 이제 느낌이 있어요.
음. 그쵸. 요령이 생기겠죠.
어, 예, 어디에 뭐가 이제 넣으면은 짐이 많이 들어가고, 짐 높은 거 같은 경우는 뒤쪽에다 넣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렇죠. 뒤가 더 높으니까.
그렇죠. 이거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짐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짐 조금 있을 때는 요 스트랩, 요 스트랩으로 요거를 이제 눌러가지고 끈을 조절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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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다음에 땡기고.
그런 다음에 안에다 물건 넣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는데, 조수석식으로 세팅해놨어요, 참고로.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거고.
예. 예.
그리고 사장님 사용 안 하실 때 박스 띄신다고 했잖아요.
예.
박스 띄실 때는 이 레버만, 레버만 돌려주시면 돼요.
풀러서. 예.
이렇게 레버, 레버 돌려주시면은 풀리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지금 풀렸죠.
예. 예.
이 상태에서 들면 빠져요.
그래서 자, 이거 빼는 건 잡아 빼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요것도, 요것도 너무 풀리지 말고 그냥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아, 그냥 잡아 빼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뺐잖아요.
예. 예.
뺐잖아요. 이렇게 빼고 나서 이 가운데 요거 이제, 이제 동그란 거, 예, 박스 가운데 오게 하고 이거 끼신 다음에 요게 여기로 들어가고서 딸깍 걸립니다.
음. 예, 예, 그걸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세게 해도 돼요. 안 부러져요?
예, 예, 안 부러집니다. 이, 다, 이 다음에 돌려갖고 조이시면 되는데, 어느 정도 힘이 받은 상태에서 더 조이시다 보시면 딱딱딱딱 소리가 나요.
예. 예. 예, 다 들리는구나.
예, 여기까지 돌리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양문 열림이잖아요.
예.
근데 짐을 이제 사장님께서 가득 실으셨는데, 어, 꺼내시려는 짐이 반대쪽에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손이 안 닿으시잖아요. 다른 짐들은 반대쪽 가서 열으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반대쪽 가서 열으실 때는 항상 한쪽을 잠궈 놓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잠그고 반대쪽 가서 열으시고.
닫아요. 예. 음.
그리고 키가 두 개 있는데 두 개가 필요 없어요. 무조건 하나만 쓰시는 거예요.
음, 하나만 쓰고. 예.
그리고 가로바퀴는 아예 쓰실 일이 없고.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키가 네 개인데 가로바 키 두 개, 박스 키 두 개인데 쓰실 거는 요거 박스 키 요거 하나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이거는 뭐 쓸 필요가 없겠죠.
아, 쓸 일이 없습니다.
예. 이건 왜 쓰는?
그리고
이거 도, 이거 빼서 가지고 도망갈까 봐 풀러서.
그렇죠. 그, 그것도 그런데 캡을 닫기 위해서는 이거 무조건 잠궈놔야 돼요.
예.
안 잠궈놓으면 캡이 빠져버려요.
그럼 저는 뺐다 꼈다 하려면 이거 필요하네.
그렇죠. 열쇠, 열쇠 무조건 있으셔야죠.
뺐다 꼈다 할 때. 예.
근데 박스를 떼신다 했잖아요.
예.
떼고 가로바만 달고 다녀도 이뻐요. 이 바, 윙바 엣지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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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귀찮으면 그렇게 할 거고. 예.
굳이 뭐 빼셔가지고 한 거보다 이 가로바 자체가 이쁜 박스, 이쁜 가로바이기 때문에 그냥 올리고 다니셔도 돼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속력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상관없고.
예, 이 툴레 거는 원래는 제한 속도는 있어요. 어떤 제품이든 간에.
음.
박스 같은 경우는 백삼십 킬로미터 돼 있는데 더 이상 달리셔도 툴레 거는 잘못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안심하고 쓰시는 거예요.
네, 그치.
그러니까 비싼 돈 주고 사셔야지. 예, 쓰시고 뭐 어려운 거 없잖아요?
네, 오늘
예, 어려운 거 됐고. 그리고 이게 지금 요거는 이제 정품 그 카드 있어요. 정품 등록 카드거든요. 요거랑 정품 카드랑 가로바 키, 그리고 아까 그 열쇠.
카드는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버리는 거예요?
이거 정품 등록하는 거. 예, 등록 툴레코리아 홈페이지 가서 등록하는 거예요.
아. 음, 네.
이거. 예, 하시고 실질적으로 쓰실 거는 요거 이제 요거 열쇠고리랑 여기 가로바랑 박스 키.
이게 여기다 넣는 거예요.
네. 아니, 수납은 다 플라스틱.
이거는 그
가로바. 네, 박스 키는 그 플라스틱 되어 있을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없으시잖아요?
네,
예. 이거 뭐 간단하니까. 가셔가지고 이게 이제 오백 리터 박스, 박스니까 짐 한번 차곡차곡 잘 실으면은 엄청 많이 들어가요.
네. 전 한 세네 개만 실으면 돼요. 많이 안 실어도 돼요.
세네 개요? 근데 아마 더 실으실 것 같은데.